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육일 다니엘 후아유 기도입니다. 오늘은 예레미야 일 장부터 십칠 장까지 묵상하였습니다. 근데 이상한 것은 어, 방클에 와서 축사를 받고 깨끗해지면 깨끗해질수록 성경 읽는 방해가 굉장히 심해진다는 사실을 알았습니다. 입을 잘 안 벌어지게 하며 그리고 성경 읽는 것이 굉장히 힘들어집니다. 무언가가 저를 억누르고 성경 읽는 것을 방해하는 느낌을 받습니다. 드러내면 드러낼수록 주님의 것, 주님을 향한 모든 사역들을 할 때 굉장히 더 방해가 절정에 달하는 것 같습니다. 더 졸리고 더 발음이 안 되며 그리고 더 많은 집중력을 요구하게 됩니다. 집중력을 방해하는 것들이 더 많이 생깁니다. 어, 주님, 오늘 하루도 이렇게 제가 성경책으로 묵상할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하며 어, 예레미야를 읽으며 어, 그 온갖 만행들, 죄악들, 주님, 그것이 곧 그 시대 것만이 아니라 제가 행, 제가 행했고 제가 했던 무수한 것들입니다. 주님, 다시 바라보게 하시고 결국에는 죄악의 끝에는 사망이라는 것, 아버지가 언제까지 참으시는 것이 아니라는 것, 그리고 죄값은 꼭 받아야 한다는 것들, 주님, 오늘 하루도 위대하신 아버지 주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들으며 제가 오늘 하루 나아갑니다. 아직 지식이 부족하여 어떠한 것들을 설명하거나 만남에서 아버지의 것이 다 옳은데 그것을 반박하지 못했던 제 자신이 어, 문득문득 바보스럽고 그리고 화가 납니다. 주님. 아, 아버지 앞에서는 아버지 모든 것들은 타협하지, 타협하면 안 되며 거기에서 나오는 분노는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. 주님. 신앙에 대해서 말하고 있을 때 제가 잘 알지 못함으로 참 말할 수 없는 부분이 많았습니다. 그렇다고 화를 낼 수도 없고 진짜 전도는 힘든 일인 것 같습니다.
이렇게 고난이 있어서 오게 하심을 또 한번 감사드립니다. 주님. 고난이 없으면 주님, 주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. 주여 감사하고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제가 너무 사랑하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. 아멘.